도서관이나 서점에 갈 때요. 책꽂이를 보면서 아, 이 책도 도서관이나 서점에 한번 꽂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신문이나 영화나 다큐멘터리나 책을 보면서 이렇게 아이디어가 자주 떠오르곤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최재혁이라고 하고요. 저는 지금 봄내초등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. 저는 영어와 중국어로 세 권의 책을 썼습니다.
지금 몇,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지금 나이는 열두 살, 오 학년입니다. 오 학년. 많은 사람들이 어, 책을 보기 위해서 저는 생각을 해서 책을 쓰기 시작했는데요. 어, 세계 공통어가 영어니까 영어로 하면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 그리고 또 다른 나라들이 또 책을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영어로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.
와,
하지만 한국어로는 지금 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외국어, 외국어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어, 영, 영어로 된 영화나 음악 비디오나 뭐 그런 거 들으면서 이렇게 배웠습니다. 쉽게 익혔고요. 그리고 중국어와 일어는 영어가 쉽게 느껴지니까요. 중국어 일어도 그냥 좀 하고 싶다는 욕심이 생겨서 중국어 일어를 하게 되었습니다.
지금 그러면 몇 개 국어 하시는 거예요?
한국어까지 합하면요. 음, 총 네 개. 제 장래희망은 저는 외교관입니다. 악기 연주도 하고 글도 쓰고 그리고 그런 멋있는 외교관이 되고 싶습니다. 또 솔직히 우리나라, 우리나라 땅인 게 맞잖아요. 그래서 일본에 가서 그런 연설을 해주고 싶은 마음으로 했습니다. 제가 지금 네 번째 책인 우주에 관한 책을 쓰기 시작했는데요. 그 책은 우주에 관한 것이라 정말 흥미로, 더 흥미로울 것 같고요. 그리고 저의 많은 책들이 외국의 도서관이나 서점에 많이 꽂혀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你好，我的名字是崔在勇。我写汉语和英语的书。我觉得很多人喜欢我的书。Hello, my name is Justin. I wrote three books with Chinese and English. Writing English is very hard, but I say I accomplished because I have a strong imagination and a great endurance.